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후 시간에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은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을 때에 어, 나타난 사건이죠. 그때 그 여자의 출신 성분이 가나안 여자라고 이제 성경에는 말씀합니다. 가나안. 누가복음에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더 구체적인 지명이 나와요. 수로보니게. 그것도 이제 여자죠, 여자. 우리가 지금은 이제 남녀 평등의 시대를 살고 있죠. 그쵸? 아닌가요? 말은 남녀 평등인데 삶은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당시만 해도 여자들 굉장히 무시를 당하는 시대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어, 성경에 보면은 이제 여자는 이제 숫자도 들어가지도 않고 계수에도 포함되지 않고, 그리고 여자는 아이를 못 낳으면은 죽은 여자, 뭐 이렇게 이제 기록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보였을 때에 이 여자가 처하고 있는 환경이 만만치 않은 환경이었어요. 뒤에 보시면 우리가 읽어봤지만 이 여자의 딸이 하나 있었는데 이 딸이 어떻게 됐대요? 흉악한 귀신 들려서 정신을 못 차린다고 고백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 여자는 가나안의 수로보니게 출신. 그럼 이제 여러분 이제 가나안의 수로보니게라면은 거의 이방 여인이죠. 성경에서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은 굉장히 구분을 짓잖아요. 그러면 출신 성분 첫 번째 출신 성분은 오늘날로 치면 이제 흙수저가 되는 거예요. 흙수저. 오늘날 이제 흙수저 많죠? 그죠? 여러분은 흙수저세요? 금수저세요? 예? 흙수저요? 삶은 흙수저인데 의식적으로 금수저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날 뭐 흙수저, 뭐 동수저, 은수저, 금수저. 이방 출신이다 그러면 흙수저. 전혀 어디도 명함도 못 내밀 출신 성분. 두 번째는 여자라는 성적인 차별이 있었던 시대. 그러면은 이 정도만 해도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어떻게 여겨야 돼요? 긍휼히 여기시고, 아이고 고생이 많았다, 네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힘들었니 하면서 따뜻한 말, 위로의 한마디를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돼 있어요? 한마디도 안 하셨대요. 한마디도. 그러면 이 여자는 굉장한 무시를 당한 거죠. 그 뭐라고 하죠? 민망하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아침에 그 나이 많으신 분들과 축구를 한번 했었어요. 여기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근데 거기에 재밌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집사님이 계셨어요. 집사님이. 아, 저는 어디 교회 집사님이다. 이제 저 목사라고 하니까 집사님이라고 해요. 근데 이 양반이 맨 뒤 이제 수비수예요. 여러분 축구라는 게임을 아세요? 축구는 몇 명이 하는 거예요? 열 명이죠, 열 명. 일레븐이에요, 일레븐. 정신 바짝 차리세요, 또. 족구 아니에요. 축구예요. 족구는 네 명, 다섯 명이에요. 맨 뒤에 거의 풀백 수비수. 운동장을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반씩 나눠요. 그러면 뭐 사, 사, 이, 뭐 사, 뭐 이렇게 포, 포메이션이 있어요. 그 이 양반이 맨 뒤에 있었어요. 저는 상대편 이제 중간에 미드필더였고. 그래서 이제, 이제 뭐 어르신들이니까 그렇게 막 빠르게 움직이지 못해요. 살살 움직여요. 아침에 다치니까. 그런데 이 양반들이 구력이 있어요. 구력이. 몇십 년간 축구를 해오신 분들이라 이게, 이게 발재간이 또 있어요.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 양반이 집사님인데 이 팀에서 공격을 엄청나게 했어요. 그런데 유독 이 양반한테 자꾸 막 이렇게 공 달라고 운동장에 소리 지르잖아요. 여기! 여기! 그래서 한 여섯 번인가 외쳤는데 공이 단 한 번도 안 갔어요. 그래서 <laughs> 이 집사님이 이제 차기 이 축구팀의 감독을 노리고 있대요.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뭘 갖고 오냐고 그 요구르트를 들고 와서 막 이렇게 돌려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감독 투표할 때 한 표 달라는 식으로. 어, 김영란법에 아마 걸릴 것 같아요, 이 양반.
웃으라고 한 적인데 웃지도 않고 김영란 법을 모르시나 못 웃으시나 보다 그래. 뉴스도 안 보시고. 그쵸, 오직 주의 말씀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께서 감독되고 싶어서 열심히 이제 하나 돌리고 돌리고 했는데 여섯 번이나 피가 맺히게 외쳤어요. 공 좀 달라고. 근데 단 한 번도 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이 양반이 어떻게 했냐면은 갑자기 쭉 이렇게 걸어 나가요. 걸어 나가니만 그 계단 있어요. 초등학교 계단. 그 끝에 이게 맨날 요렇트로 올려놓거든요. 그것을 들고 짐을 싸고 집을 가시더라고요. <laughs> 저 그거 보고 여기서 혼자 진짜 많이 웃었어요. 와, 어쩜 이렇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 그래서 명색이 집사인데. 그래서 이 양반들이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아, 목사님, 이, 이, 이 양반은 한시였어요. 한 집사도 좀 제대로 훈련시켜달라고 막 맨날 여기서 욕하고 뭐 운동장에서 공 안 주니까. 아무튼 그런 좀 부끄러운 얘기를 당, 부끄럽지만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 양반도 무시를 당하니까 그냥 가요. 여섯 번이나 나 좀 달라고 달라고 안 주니까 가요. 짐 싸들고. 그리고 정확히 삼 일 만에 또 운동장에 또 나타나서 여기서 공 달라고 또 외치고 있어요. 그때 주더라고요. 막 챙겨주더라고요. 야야야야야. 아, 나 참. <laughs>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예요. 근데 이 여자 역시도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제 딸이 죽을 것 같아요. 귀신 들렸어요. 아마 이 여인의 정말 절대절명의 순간이었죠. 근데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평상시 예수님의 모습 같다면은 따뜻한 말을 건네거나 요한복음 사 장에 그 수가성 여인과는 대화를 하셨잖아요. 근데 이 여인이만큼은 대화를 하지 않으셨어요. 참 아이러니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참 대단한 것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불렀냐면은 그 성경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뭐라고요? 그렇죠. 다윗의 자손이래요. 다윗의 자손. 그러면 다윗의 자손, 여러분은 이제 의미를 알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여기에 따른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다윗의 자손 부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 구약 성경을 알아야 돼요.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을 타고 온다는 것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양반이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분이 이분이다라는 것도 마음 가운데 확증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 여인의 믿음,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께 나아갔을 때에 무시의 반응이 와도 이 여자는 거듭거듭 또 요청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여자의 믿음이 정말로 요즘 표현으로 이제 어마무시한 거죠. 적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네 믿음이 크도다 인정해 주셨죠? 지난주 주일날 오전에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하세요? 뭐였죠?
아, 한나. 그래서 한나 뭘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에 품고 계신다 생각하신다. A부터 Z까지. 그쵸? 그걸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세요? <laughs> 기억 안 나세요? 한나를 이야기 들어서 한나가 성태치 임신치 못하고 또 하나님께서 한나의 믿음을 끌어올리시고 한나의 또 임신케 하시고 이 모든 과정은 짜여진 극본처럼 되어 있는데 결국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가운데에 한나가 놓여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한나를 통해서 낳게 하시고 또한 한나 역시도 그 믿음이 올바로 박혀 있어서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지만 아깝지 않고 그냥 드릴 수가 있었다. 아브라함처럼. 그쵸? 그걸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기 또 한 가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부분이 또 있어요. 이 본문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마, 마태복음을 잘 접어두시고 사무엘상 일 장으로 갑니다. 사무엘상 일 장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자가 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으니 하나의 이름은 한나요 하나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무자하더라. 이 사람이 매년에 자기 성읍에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그 다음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자, 사무엘상을 쓴 이 기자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한나 이야기를 하다가 제사 이야기를 하고 그 제사장의 당대에 엘리, 그 다음에 두 아들이 있더라고 이 사무엘상 일 장 삼 절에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일들은 잘 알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저질렀어요? 그쵸, 제사를 멸시했어요. 그리고 더 이상 삶은 고기가 싫대요. 생고기다 이제 로스해 먹고 싶다 이런 의견도 피력하고 그 성전을 돕던 여자들과 성적인 관계까지도 맺어버리는, 하나님을 그냥 말 그대로 무시하는 일들을 서슴지 않았던 아들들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한 줄로 기록되어 있어요. 엘리는 당대의 제사장이라 두 아들이 있더라. 그 두 아들의 이름은 홉니와 비느하스더라. 그럼 이거는 뭔가 여러분 그거 국어에 보면은 그런 게 있죠. 아, 이걸 뭐라고 하죠?
아, 복손. 그래요. 이야, 공부 잘하셨다. 복손. 복손. 사람 이름이 아니라 복손. 뭔가 암시하고 있는 듯한 그런 거 있죠? 그걸 한 줄 깔고 있어요. 엘리의 아들. 그럼 엘리는 제사장이지만 두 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교육시키지 못한 책임이 있고, 두 아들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무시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딱 봐도 엘리라는 제사장은 굉장히 뭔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엉터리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오늘날 이런 거 많이 비춰지죠? 그쵸? 뉴스 보셨죠? 응답해서 아들 낳았다는, 네, 웃고 계시는 분 보셨구나. 나중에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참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어? 거기서 그쪽으로 안 가려고 발버둥 치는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이 시대가 참 어렵게 돌아가고 있어요. 오늘날 제사장, 오늘 목사들 역시도 정신 못 차리는 게 많잖아요. 그쵸? 이 당시에 엘리라는 제사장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다 하지만 두 아들이 망나니처럼 뛰노는데 그냥 내버려둬요. 몽둥이를 패서라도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말씀 쪽으로 끌고 들어와야 맞는데 그 일을 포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엘리라는 제사장은 제사장의 직분과 제사장의 이름은 갖고 있지만 그에 걸맞는 삶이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엉터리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제사장이 하고 있는 말, 제사장이 하고 있는 행위가 올바르겠어요? 올바르지 않겠어요? 어떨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 부분을 집요하게 질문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사장의 직분을 갖고 있고 제사장에 걸맞는 어, 삶은 없는데, 그러면 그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맞다고 봐야 될까요? 틀리다고 봐야 될까요? 틀릴까요? 음, 그럼 틀리다고 다 인정하셨으니까 이제 틀리도록 해석합시다. 이제 앞으로. 그럼 틀리다고 쳐요. 그런데 한나라는 여자가 제사장에게 말을 들어요. 말. 어떤 말을 들어요? 뭐라고 했죠? 정확하게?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일 장 십삼 절부터 보죠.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동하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그러면 이미 이 제사장의 수준이 또 드러나죠.
원통한 것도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의 어떤 둔감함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 엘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 그때서야 아, 미안해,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겠죠. 내가 잘못 알았구나. 가라. 하나님께서 네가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럼 이 말을 듣고 한나는 이 말이 여러분들이 금방 얘기했어요. 제사장의 직분을 갖고 있어요. 걸맞는 삶이 없어요. 그럼 그가 했던 말이나 행동들은 옳지 않다고 얘기했죠. 근데 요 말을 지금 누구한테 해줬어요? 한나에게. 누가 봐도 복을 비는 말이에요. 근데 한나는 이 말을 붙잡고 돌아가서 그 다음 모습이 어떻대요? 다시는 금식지 않고 얼굴에 근심빛이 있대요? 없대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만 보면은 전혀 효력이 없고 직분만 있지 내용은 꽝인 엉터리 같은 제사장 말인데 그 말을 한나가 받아버렸어요. 그러면은 이 제사장만 보면은 어떤 능력이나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아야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됐어요? 한나는 임신하게 됐죠. 물론 뒤에 뭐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했다라고 표현은 되어 있지만 이 말, 엉터리 같은 제사장의 이 말을 한나가 이 제사장의 말만 보면은 전혀 아니지만 한나의 믿음이 이 제사장의 허울뿐인 말이 존재가 되도록 바꿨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요거랑 수로보니게 여인이랑 좀 많이 닮아 있지 않아요? 무시당하고 예수님께서도 외면하고 차가운 그 여자인데 거듭해서 야, 나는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왔지 어, 엉뚱한 애한테 주지 않는다. 어, 심지어 개라고까지 표현했잖아요. 개라고. 그럼 굉장히 멸시를 받았어요. 그 멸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고백해요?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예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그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 믿음이 이 여자에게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꽉 붙잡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자를 칭찬하시고 그 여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죠. 그러면은 엘리라는 제사장은 삶만 보면은 삶, 집안만 보면은 제사장은 정말 해서는 안 돼요. 그런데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한나가 그 말을 듣고 돌아가서 믿음으로 가져버리니까 능력이 나타날 것 같지 않은 그 말인데도 불구하고 한나는 임신케 되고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서 사무엘을 보내는 통로로서 쓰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요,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게, 물론 제사장이 똑바로 있어야 되겠고 제가 맞긴 하지만 비록 엉터리 같을지라도 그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의 믿음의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엉터리 같지만 능력이 나타나고 아무리 능력이 많지만 믿음이 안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감 잡으셨어요? 아멘? 네. 저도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나와의 어떤 신앙 가운데 어느 누구도 껴들 수 없는 게 바로 이런 것 같아요. 아닌가요? 때로는 실망스러운 모습이 보일 때 있고 때로는 잘하는 모습, 여러 가지 모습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했던 엉터리 같은 삶에서 했던 말이긴 하지만 한나가 믿음 쪽으로 취해버리니까 마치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기뻐하시고 자녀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써가는 도구로 쓰임받았답니다. 그 오늘날 우리 역시도 이런 일들이 없을 수는 없겠죠. 앞으로 살면서, 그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겁니다. 때로는 믿음에 똑같은 사람한테 상처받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의 믿음이 그런 사람들의 삶을 보고 실망하고 낙담하고 무너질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의 삶이지만 그가 했던 바른 말들이 또 한마디는 있잖아요. 어느 날 제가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아는 집사님인데 좀 많이 힘드셨나 봐요. 교회에서 일천 번제를 막 얘기했나 봐요. 금요 시간에. 그래서 일천 번제를 딱 듣는 순간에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저한테 확인 전화를 해요. 목사님, 일천 번제가 맞나요? 그래서 전 단칼에 그냥 잘라서 얘기했죠. 그냥 욕심입니다. 왜 욕심이냐? 목사님들은 일천 번제를 받음으로 돈이 생기니까 목사님의 욕심이 채워지죠. 그러면 성도님들은 일천 번제는 일천 번제 많이 안 하잖아요. 얼마씩 해요, 되게? 천 원. 그쵸, 천 원씩. 만 원씩 하는 사람들도 많이 못 봤어요. 거의 못 봤어요, 저는. 더군다나 십만 원 있을까요? 만 원만 하면 천 번 하면 얼마예요? 백만 원이에요. 그쵸? 맞나? 맞죠, 맞죠? 백만 원 맞죠? 천 원씩에 천 번이 천만 원이에요? 거봐, 백만 원이잖아. 그 다음에 십만 원이? 아니, 만 원이 천만 원. 그쵸? 십만 원이 일억. 아, 갑자기 막 곱셈이 안 되고 막.
아, 민수씨 그냥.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뭐냐, 천 원씩 하면서 적은 돈을 냈고 일천 번제 솔로몬이 드렸잖아요. 솔로몬이 드리고 복을 받았더라. 그럼 이 복 받는 것만 여기서 취해버린 거죠. 어떻게 해요? 싼 값에. 그럼 절묘하게 이 두 사람의 뭐가 딱 맞아 떨어져요? 욕심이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쵸? 이왕 하려면 좀 믿음 갖고 뭐 최소 만 원, 아 십만 원, 오만 원 하던가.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오만 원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얼굴이 굳어지시네요. <laughs> 하라고 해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을 만한 지혜와 지식이 있으시죠? 네, 목사님 왜 이러시냐고 뭐 이렇게 뜯어 말리셔야죠. 암튼 이 말을 해놨어요. 이 말을 듣고 굉장히 그 집사님이 힘들고 상처를 얻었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런데 그 집사님이 신앙생활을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에요. 모태신앙이에요. 은혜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놓고 이제 그 이야기를 했죠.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설교 시간이 삼십오 분 했다 치면은 삼십오 분 내내 일천 번째 해라, 일천 번째 해라, 일천 번째 해라 이 얘기만 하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성경 말씀도 인용하고 다른 이야기도 하고 바른 말씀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비율로 따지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일천 번째 얘기를 했다 치고 이십 퍼센트는 바른 말을 쳤다 쳐요. 근데 이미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성도들의 주머니를 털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미 목사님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는 가늠해 볼 수 있겠죠. 역으로. 그럼 아까 우리가 다 동의했어요. 엘리라는 제사장, 그의 삶을 보니 그가 했던 말도 그가 했던 모든 것들도 인정한다고 했어요? 안 한다고 했어요? 옳은 말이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랬죠. 그런데도 누가요? 한나가. 그가 했던 단 한마디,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한마디를 믿음으로 갖고 엘리라는 제사장의 엉터리 같은 제사장의 그 삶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았다면, 집사님이 그 은혜를 아는 자로서 모태신앙을 갖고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많은 은혜를 체험했다고 응? 저한테 고백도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은 이 이십 퍼센트 그 짧은 한마디를 가지고도 이 안에서 생수를 길어 먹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맞아요? 틀려요? 제가 여기서 저도 이상한 엉뚱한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 맞는 말 가지고 뭘 터쳐, 터트려야 돼요? 그렇죠. 목마른 생수를 터트리셔야 돼요. 아멘. 여기 처음 온 성도는 제외. 신앙생활 처음 하신 분들은 제외. 그럼 여러분들은 전부 다 해당 돼요? 안 돼요?
영남씨는 좀 빼드려야 될까요? 저랑 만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 영남씨는 예외. 괜찮아요. 특별 대상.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영남씨니까. 나머지는 다 엉뚱한 소리 해도 이십 퍼센트에서 뭘 터트려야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감 잡으셨어요? 네. 그러면 이게 뭐, 이게 무슨 얘기냐? 듣는 자의 믿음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에 따라서 엉터리 같은 그 삶 가운데서도, 답답한 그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겠죠. 할렐루야. 이해가 되세요? 오늘 우리 좀 우리 하나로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믿음의 수준이 이와 같이 올라가기를 좀 축복합니다. 아멘. 어, 성경만 잘, 어, 많이 알고 있다는 게 다가 아니고요. 진짜로 이런 말도 안 되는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그 환경을 바꿔나갈 수 있고 그런 삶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소리 없지 영향력이 크잖아요. 왈가왈부 떠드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뭘 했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조용한 가운데에 하나님과 나만은 아는, 아니, 아는 일들이잖아요. 아니겠어요? 그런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좀 젖어 들어가서 믿음이 좀 성숙되고 커나가고 그릇들이 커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좀 이렇게 그 그늘 안에서 품을 수 있는 넉넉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전해주죠. 가나안이고 여자였고 유대인, 예수님은 유대인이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극복할 수 있는 그 여인의 믿음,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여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어떤 멸시를 당해도 끝까지 예수님께 매달릴 수 있는 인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면, 지난주에 말씀드린 한나, 하나님의 마음에 기록되는 걸 말씀드렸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한나의 믿음, 엘리의 엉터리 같은 그 제사장의 삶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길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일 절부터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소리를 지른다고 했어요. 시끄럽게 막 계속 쫓아다녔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리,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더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clears throat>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네 믿음이 어때요? 크도다. 저도 믿음이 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이 성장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생수를 길어낼 수 있는, 저번에 요한일서 설명 들었죠? 아비들에게는 딱 한마디 했다고요. 너희가 누구를 안다고요? 창조주를 안다. 청년들에게는 좀 길게 했어요. 아이들한테는 더 길게 얘기했죠. 아버지들한테는 단 한마디만 했대요. 제가 바라기는 우리 하나로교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아비와 같은 수준으로 가서 그 이십 퍼센트 되는 말 가지고도 생수를 끌어올리고 증거해낼 수 있고 여러분의 삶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거장이 되기를 부탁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